위클리 건강, 오늘은 노년층의 치아 손상을 하루 만에 새로운 치아로 재탄생시키는 임플란트 미용 치아 성형에 대해 알아봅니다. 김경일 기자입니다.
위클리 헬스 리포트는 헐리우드 스타가 인정한 미용치과 전문의 닥터 켈리 홍 제공입니다.
장수 시대를 맞아 치아 건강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미용 치아 성형 전문의 닥터 켈리 홍은 시니어들이 손상된 치아로 치료를 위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사람의 치아도 오래 쓰다 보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잇몸이 가라앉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치아가 우선 안 좋으면 음식을 씹기가 많이 불편하잖아요. 또 자연적으로 또 치주도 안 좋다 보면 어 예전에 가졌던 그런 아름다운 미소도 잃을 수가 있어서 자신감도 없어질 수 있, 있기 때문에 사실 어르신들이 더 이런 자기 자신감이나 이런 거에 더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. 제가 또 치료를 하다 보니까
치주 질환을 방치하면 염증이 계속 진행될 수 있고 잇몸과 치조골이 계속 파괴돼 치아가 흔들리는 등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단순히 입 안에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런 박테리아나 그것을 염증을 유발하는 것이 몸 안으로 또 많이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또 질병을 더 유발을 할 수도 있고요. 충치가 없더라도 잇몸 자체가 안 좋아지기 시작을 하면 이 치아가 흔들려서 그 치아가 쓸모없게 될 확률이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잇몸이 안 좋아지면 아무리 치실을 잘해도 또 냄새가 많이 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자신감도 많이 잃을 수가 있고요. 또 부종교합에 또 영향이 올 수가 있고요. 또 턱관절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턱관절 또 어깨까지도 많이 고통을 예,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
손실된 치아의 기능을 되살려 정상적인 활동을 도와주는 임플란트 미용 치아 시술은 하루 만에 새 치아로 완성되고 자연 치아와 거의 구분이 불가능해 미용적인 면에서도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설명했습니다.
자기 치아가 손상됐을 때는 치아를 다 잃으셨을 경우에 이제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이 틀니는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네, 틀니는 이제 꼈다 뺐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고요. All on four이라는 시술은 그날 그 당일에 새 치아를 어, 딱 고정시킴으로써 틀니보다 좋은 것이 이 번거로움을 더 넘어서서 또 아무래도 식생활이나 또 이 라이프스타일, 예, 어디 가셨을 때도 훨씬 더 자신감이 있으시고 또 요즘에는 더욱더 젊음을 많이 찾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데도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All on four 시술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.
임플란트 치아 성형의 가장 큰 장점은 틀니와 달리 고정되는 것으로 쓰리디 입체 기술로 정밀하게 치아를 제작해 당일 제작, 장착까지 하루 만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쁜 현대인들에게 관심이 높다고 말했습니다.
물론 이제 임플란트에도 종류가 많거든요. 그래서 All-on-four이란 임플란트의 한 가지의 종류로서 어, 모든 치아가 손상이 됐을 때 자기 자신의 치아를 가질 수 없는 분들에게 어, 줄 수 있는, 특히 임플란트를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어, 심으신 다음에 고정된 그리고 보철로 인해서 하루에 모든 것이 해결되기가 힘들었는데 어, 요즘에는 디지털이나 신기술로 인해서 임플란트를 그날 하루에 심으시고 그리고 고정된 치아로 그 다음날부터 음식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요. 같은 날 또 새로운 자기 미소를 찾아드릴 수 있는 그 시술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.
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.